2차 방정식 근과 계수에 따라 알파, 베타는 4. 일단 이렇게 해놓고 로그 2의 알파 더하기 로그 2의 베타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뭐가 돼? 2. 81은 3의 4제곱. 그래서 5는 이렇게 쓸 수 있고 27은 3의 세제곱. 그래서 45는 이렇게 쓸 수 있지. 내가 이거를 기역, 이거를 니은이라고 해보자고. 우리 기역 나누기 니은을 해보자. 그러면 좌변은 이렇게, 우변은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9는 아, 9가 아니지? 뭐야? 9분의 1이네. 9분의 1. 그럼 9분의 1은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따라서 x분의 4 마이너스 y분의 3은 마이너스 2다. 정육면체 한 모서리의 길이를 a라고 다 하자. 그럼 단 a는 양수 이거 있어야 되고 부피가 루트 2야. 그러면 a 세제곱은 루트 2. 우리 루트 2 똑같이 이렇게 쓸 수 있어. 그래서 a는 뭐가 된다? 이렇게 되겠네. 우리 삼각비에서 45도, 45도, 90도 비율 배웠어. 1대 1대 루트 2였지. EF가 A고 GF가 A면 EG는 루트 2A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나는 EG라는 거 루트 2 곱하기 이렇게 쓸 수 있어. 루트 2도 이렇게 되니까 뭐가 돼? 6분의 4 약분해서. 근데 어차피 정삼각형이니까 우리 한 변의 길이 다 구한 거지? 따라서 이렇게 되겠네. 나는 첫 해 회사의 매출액을 A1, 매출액의 매년 증가하는 비율을 X%라고 해봤어. 그러면 우리 이 회사의 1년 후 매출액을 알아보자고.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. 그럼 2년 후는 어떻게 되겠어?
요거니까 정리하면 요렇게 되겠네. 이거 좀 못 썼다. 응. 그러면 우리 3년 후는 어떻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어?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. 근데 문제에서 보면 3년 후 매출액이 뭐랑 똑같대? 첫 해 회사의 매출액의 2배랑 똑같대. 내가 첫 해를 A1을 했으니까 이건 뭐랑 똑같다? 이거랑 똑같다. 양변을 A로 나눈 다음에 우리 양변에 로그를 취해보자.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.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어? 똑같이. 아이고, 여기 로그 안 취했네. 이렇게 쓸 수 있지? 근데 로그 2는 문제에서 뭐랑 똑같대? 이거 봐보면 0.3이랑 똑같대. 0.4. 이게 0.3이랑 똑같다. 여기서 나 양변을 다시 뭘로 나눌 수 있어? 3으로 나눠보자. 3으로. 이거 뭐랑 똑같아? 0.1이랑 똑같대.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0.1도 뭐랑 똑같다고 나와 있어. 뭐라고 똑같다고? 로그 뭐더라? 1.259. 1.259랑 똑같다고 나와 있어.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다? 이거는 이거랑 똑같다. 요게 이거랑 똑같다. 따라서 x는 뭐가 나와? 25.9니까 우리 답을 어떻게 쓰면 돼? 25.9% 이렇게 쓰면 되겠네.